아빠 해줄게 해봐 다시 펌 다시 잡고 드라이브 에이 아빠 해줄게 박준양 준양이 한 대면서 그렇지. 아빠, 봐봐. 아빠, 봐봐. 준이, 아빠, 봐봐. 준이, 봐봐. 나, 패비. 준이 형, 뭐해? 어? 박준이 야 지금 뭐하고 있어요? 어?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엄마, 엄마, 아빠요. 응? 엄마는 어디 갔는데 준양이는 뭐 하고 있어요?